자, 주어, 동사, 주격보어. 근데 이제 it이 들어갔으니까 가주어, 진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 아, 여기까지가 time까지가. 여기는 또 꾸며주는 거야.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주어. 요번에는 조동사니까 had to는 합쳐서 해석해야겠지? 요거는 부사예요. 이거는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완전히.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하자. 숙어니까. be good at은. 접속사절 나오고 주어, 동사, 목적어, 가을에. 자, there is there are 이거는 존재 구문이 되는 거고 주어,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주어, give는 4형식이야. 한 장의 종이를. 자, 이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야. 쓸. 1번이죠. 1번. 2번이라고 하자. 이게 목적어야. to부정사는 3번이라고 그러자. 자, 접속사절 나왔고, 자, 여기는 뭐 당연히 A and B 이렇게 들어가겠다. 여기 목적어. 이 remain은 여기서 이제 2형식 동사로 쓰인 거고, 그러니까 얘는 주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침묵한 상태로 남다. 그러니까 계속 침묵하는 것을 동의했다. 자, 여기서 끝났고, 얘가 이제 문장 주어야. 여기는 3번이라 그래야겠다. 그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1형식 동사여서 있다. 이제 right, 바로 뒤, 바로 너 뒤에 있다. 그리고 너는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걱정할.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 여기까지.